샬롬, 수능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2월 1일 화요일이네요. 이제 수능이 이틀 남았습니다. 내일 모레가 바로 수능인데 정연이를 위해서 오늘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라는 찬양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정연이를 위해 기도할 때 기도 제목 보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수능 당일 가운데 특히나 시험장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변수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연이가 신경 쓰일 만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집중에 방해되는 요소들이 없도록 그 모든 환경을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셔서 실력 발휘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또 수능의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정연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정연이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수능이 이틀 남았습니다. 내일 모레가 수능입니다. 특별히 수능 당일 일어날 여러 환경들에 대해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정연이가 신경 쓰이는 일이 없이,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일 없이, 불편함이 없이 오로지 시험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정연이가 실력을 200% 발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수능의 결과와 상관없이 하나님께 감사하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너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주님, 정연이가 수능 이후의 삶을 주님께서 이미 예비하셨으리라 믿사오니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그 길을 주님과 동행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